안녕하십니까. 일구 부동산티비의 작가 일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또 중요한 매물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은요, 어, 전원주택이라든지 뭐 세컨하우스 농막을 갖다 놓을 수 있는, 어, 지금 현재는 대지입니다. 대지, 계획관리 대지로서 약 한 이백삼십삼 평 정도 되는 땅으로서, 어, 바로 옆에는 이제 초등학교가 있고, 이렇게 또, 어, 토지는 전으로 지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 집이 있었는데, 어, 철거를 시키고 지금은, 어, 나대지로 남아있는 그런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남향받이고요. 햇빛이 잘 들고 성토가 되어 있어서, 어, 다른 주변 토지보다 약간 높게 되어 있어서 물빠짐이라든지 배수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기존 주택이 있었기 때문에 기존 시설은 그대로 다 사용할 수가 있고요. 바로, 어, 뒤쪽 편으로는 또 아주 예쁜, 어, 연못하고 뭐 고기를 키울 수 있는 그런, 음, 정도의 작은 연못이 두 개가 있고, 이렇게 이제 경치와 풍광이 아주 좋은 곳인데요. 경기도 안성시 죽산면 두교리에 있는, 어, 저수지 아래쪽에 초등학교 옆에 있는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전원주택 부지를 찾으시거나 하는 분들, 어, 두 개나 세 개 정도로 나눠서 작게 한, 어, 백 평이나 칠십 평 정도로 나눠서 짓는다 해도 충분히 괜찮을 그런 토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본 토지 같은 경우, 어, 풍광도 좋고 조용한 주변 환경과 초등학교 옆에 있고, 바로 뒤쪽에는, 어, 저수지가 있어서 낚시터도 있고, 어, 사람들의 왕래가 잦은 그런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보이는 이 땅과 같이 주변이 다 트여 있고 주변보다는 조금 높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뷰가 잘 보이는 그런 땅이라고 하고, 사방으로 다, 어, 트여져 있긴 합니다. 그리고 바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뚝방 아래쪽에 있는데, 뭐 어떤 사람들은 이게 뭐 나중에 물이, 어, 차게 돼서 저수지가 터지면 어떻게 하는데, 백 년에 한 번, 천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일이고요. 지금까지 살면서 초등학교도 있으니까 만약에 물난리가 있었다면 이 초등학교가 있을